네, 안녕하십니까. 농부 황소입니다. 예, 지금 뒤에 이제 땅콩밭인데요. 땅콩은 자방병만 잘 관리하면은 땅콩을 다 수확할 수가 있답니다. 예, 지난번 영상에도 이제 말씀드렸는데, 땅콩에 이제 꽃이 피게 되면은 그 씨방에서 씨방줄기가 땅으로 내려오게 되고, 그 땅으로 내려오는 그 씨방줄기를 이제 자방병이라고 이제 표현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이제 자방병이 땅 속에 이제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꼬투리를 맺고, 햇볕이 뜨거워서, 자방병이 땅 속에 들어가서 이제 꼬투리를 맺고 거기서 이제 땅콩이 달리게 되는데, 근데 이 자방병 관리만 잘하면 땅콩 다 수확은 가능하답니다. 그래서 지금 자방병이 이제 땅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들이 여러 개 보이는데, 제가 이제 자방병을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여기 보시는 요 줄기가 이제 자방병입니다. 예, 꽃이 수정이 되어서 꽃이 이제 떨어지면서 이제 이 씨방줄기인 자방병이 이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게 되는데, 이게 땅 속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꼬투리가 발생되죠. 그것이 이제 땅콩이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게 빨리 내려가야 돼요. 요놈은 벌써 이제 내려갔죠. 이제 꽃이 위로 가면 갈수록 이제 꽃이 피게 되는데, 여 위에 핀 꽃에서 내려오는 자방병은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, 미리 내려가는 이 자방병에서 꼬투리가 다 익어갈 때 이것이 내려간다면 얘는 이제 다 익지 않은 땅콩. 땅콩을 캐어 보면은 땅콩이 이제 조그만 알갱이처럼 이제 막 생기다만 그 있죠. 예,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되죠. 근데 그것은 이제 물론 이제 삶아서 먹어도 되는데, 그것은 이제 상품 가치가 없다고 봐야 되겠죠. 지금 이 안쪽에 보시면은 미리 내려와서 이미 자방병이 땅속에 들어가서 아마 꼬투리가 이제 많이 열렸을 거고, 이 위에 내려가는 것은 조금 지금이라도 빨리 내려가서 땅속에 묻히면 되는데, 지금 이제 늦게 내려가는 이 줄기 이 윗부분에서 내려가는 거는 아마 꼬투리가 다 맺히기 전에 아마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이제 이 자방병들이 이 땅 속에 북주기를 해가지고 잘 묻혀 있는 것들은 땅콩이 잘 열리는데, 지금 이제 막 내려오거나 이 자방병이 이 두둑의 사면을 타고 내려올 때는 이 사면이 이제 이렇게 비스듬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땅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사면을 따라 계속 내려올 경우도 생깁니다. 근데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지금쯤에는 이제 북주기를 해서 빨리 이제 땅에 묻힐 수 있도록 그러한 역할을 해주는 것이 조금이라도 더 많은 땅콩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 북주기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빨리 이 중심부를 열고 여기에 이제 북주기를 해야 되고, 이 두둑 이 사면 쪽에 내려오는 자방병들도 빨리 땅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흙을 덮어서 북주기를 해 주시면은 보다 더 많은 땅콩을 수확할 수 있답니다. 예, 이 줄기는 땅에 누웠어요. 예. 물론 땅콩의 줄기가 모두 땅에 누우면은 땅콩 나무 자체가 잘 안 크겠죠, 그죠? 그러나 이제 이 땅콩 옆에 있는 줄기가 어떠한 연유로 이렇게 누웠는데, 누운 줄기는 이 자방병들이 바로 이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조건들이 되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땅콩들이 좀 더 많이 열리겠죠. 지금 이제 북주기를 해가지고 이 중심부는 거의 다 땅속으로 들어갔어요. 늦게 내려오는 이 자방병들은 지금 아직 땅속에 못 들어갔죠. 근데 이런 부분들이 빨리 이제 땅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그러면은 좀 이렇게 북주기를 할 때 좀 눕혀서 북주기를 하면은 그래도 이제 빨리 들어갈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자방병 관리만 잘해주면 땅콩은 다 수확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래서 땅콩은 반드시 북주기를 해야 다 수확이 가능하고, 자주 살피셔서 길을 헤매는 이 자방병들을 빨리 땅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북주기를 많이 해 주시는 게 땅콩 다수확의 방법입니다. 오늘은 땅콩 이제 마지막 관리, 이제 뭐 죽음이 8월 거의 말 다 돼 가잖아요. 어쩌면 9월 말이면은 땅콩을 수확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고, 늦게 심었더라도 이제 10월 초에는 이제 땅콩을 수확하게 될 텐데, 이 자방병이 빨리 땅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아직 길을 헤매고 있는 이 자방병들을 땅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북주기를 한다든지, 이제 좀 이렇게 위에 흙을 덮어서 줄기를 조금 눕혀주면서 자방병들이 땅속으로 빨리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러한 관리를 지금쯤 해주면은 조금이라도 더 땅콩 수확을 많이 할 수 있게 됩니다. 자, 오늘은 땅콩 관리의 방법에 있어서 마지막, 지금은 거의 마지막이에요. 그죠? 지금 땅속으로 들어가야만이 꼬투리가 열리지, 늦으면은 땅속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 꼬투리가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자방병이 땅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해 주는 것이 땅콩 다수확의 방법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